뽑아가지고 열두 명을 채워요. 그 채울 때 사도의 조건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. 아멘. 읽겠습니다. 이십일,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. 이러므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 올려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로 더불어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 하리라 하거든. 저희가 두 사람을 청하니 하나는 바사바라고 하고 별명을 유도스요, 하나는 요셉이요, 하나는 맛다니아라 하면서 이걸 제비뽑기 들어갑니다. 이게 사도의 조건이 뭐냐면은 요한의 세례로부터래요. 요한의 세례가 언제냐면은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 사건이에요. 거기서 안수를 해버리잖아. 세례 요한이 예수님한테. 이날로부터요. 이날로부터 언제까지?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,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까지, 부활승천을 할 때까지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처음부터 따라다니는 사람 중에서 고르라고 해요. 요거 보고 뭐라고 해요? 두 자로? 그렇지요. 사도. 사도예요. 사도는 뭐냐면은 내가 직접 눈으로 본 거를 전하는 게 사도입니다. 그러니까 사도는 뭘 전하냐면 한마디로 말하면은 영혼구원 전하는 자도 보고 사도라고 하는 거예요. 영혼구원. 십자가 사건을 전하는 거예요. 내가 본 걸 전하는 거예요. 아멘? 선지자는 우리한테, 우리한테 선지자는 무슨 소식 전하는 거예요? 육체 구원, 재림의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. 일곱 번째 나팔 들 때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를 전하면서 이때 뭐를 준비하라고 하는 게 뭐예요? 선지자예요. 이거를 정확히 분리해서 보셔야 됩니다. 아멘? 제가 오늘요, 제목이 뭐였어요? 오늘 이게 주제가 이젠 선지자가 나타날 때라는 거예요. 이 선지자에 대해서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어떤 분들이요, 목사님들 보면은 제가 어디라고는 얘기 않겠어. 동네만 얘기할게요. 저기 그 신대방 쪽이야. 거기 어떤 그, 어, 그, 그쪽에 이렇게 신학교들이 있는데 외국에서 목사님들이 많이 와요. 예? 무슨 뭐 예언 사역 같은 거 이렇게 잘하는, 이렇게 잘 그런 사역하러 와. 이분들 명함 받아보면 골들 때려요. 앞에다 보면은 목사라고 않고 사도 누구, 선지자 누구 해가지고 자기 자칭 사도 선지자 막 이게 사도와 선지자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. 명함이다 한다고 그게 사도예요? 명함이다 자기가 팠다고 선지자라고 팠다고 선지자예요? 아멘? 뭘 아멘요? <laughs> 그때 아멘 하지 마. <laughs>